안녕하세요. 포드링컨 웅TV 웅과장입니다. 오늘은 에비에이터 차량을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 뭐 출고기는 아니고 이 차량은 이제 전시 차량으로 있는 차량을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Whisper Blue 색상이고요. 이렇게 페리되면서 안쪽에 계기판하고 이제 center fascia 모니터가 확장이 되어서 엄청 크게 들어갔습니다. 어, 색깔이 머스탱 바이퍼 블루랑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고, 휠 사이즈가 리저브 차량은 전 세대보다 일 인치 더 커져서 이십이 인치 휠로 블랙 에디션 휠과 동일한 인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후면도 보시면 이렇게 일자 테일 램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상이 생각보다 에비에이터 리저브 차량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 Whisper Blue라는 색깔이. 그래서 요 색깔 실물로 보시면 아마 좀 예쁘다 생각하실 겁니다. 저희 전시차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충전기 물려놓고 있고요. 전시장 방문 주시면 언제라도 이렇게 좋은 컨디션의 차량으로 상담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지금 현재 금액 자체가 개소세 조정된 금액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조정된 금액이 팔천구백구십만 원 리저브, 그 다음에 일억 사백사십만 원 블랙 레이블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 할인까지 더 들어가면 어, 팔천 지금 초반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팔천 초반에 만나보시는 이제 에비에이터 이제 플래그십 그 에스유브이라고 볼 수 있고요. 링컨을 이제 직접적으로 견인하는 엄청난 차량입니다. 에어 서스펜션 앞뒤 다 들어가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을 팔천 초반에 만날 수 있습니다. 전국 최저가 약속드리고요. 언제라도 저한테 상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포드링컨 웅과장이었습니다.